어이구 어이구, 안 힘들어요? 할머니 집에 가자. 여울이 맛있어요? 우와, 고기 맛있게 먹네. 우리 여울이 여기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응, 얘 엄마가 줄게, 엄마가. 너 숟가락도 어디서 넣었어?
내가 줬는데 숟가락?
아, 그래?
응. 여울이도 숟가락 하나 있어야지, 그치? <laughs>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이런 것도 먹어요. 그 나물 같은 거.
나물, 나물 간 안 한 거.
아, 먹었었어요.
아, 이제 사람 인식 먹을 수 있어.
<laughs> 사람 음식이요?
누가 뭐라 했노?
아, 어, 다리가 부러질 것 같아.
<laughs> 삼촌이 그렇게 좋아, 여울아? 그렇게 좋아? 재밌어? <laughs> 너무 좋아한다. <laughs>
우는 건가? 웃는 건가?
이거 그렇게 좋아?
너무 재밌다. 아니, 운거 같은데?
<laughs> 제일 좋아하는데? <laughs>
죽어요, 나 그만 던져. 오빠가 주니까 너무. 아, 아까랑 똑같은 데 뽑으려고 했어.
둘이 소통 중이야.
금방 가져올게요. 오빠, 오빠 이거 먹어.
제가 좀 더 찍어. 손가락 나오고 있나 이제? 아, 좋아한다. 여울이 너무 좋아하는데?
여울이가 지원이 오빠 진짜 좋아해.
삼촌.
삼촌.
어, 삼촌이네.
어, 삼촌이야, 삼촌.
지원이 삼촌 진짜 좋아하네. 준영이 오빠 이거 먹어봐.
재현이 삼촌 최고?
조용히 좀 해.